운행 중인 비행기 안에서 문을 열어 달라라며 승무원을 때리고 물어뜯는 등 난동을 부린 여자 승객을 항공사 측이 테이프로 묶어 좌석에 결박 조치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10일 미국 연예매체 TMZ 및 뉴욕포스트 등에 따르면 지난 6일 텍사스주 댈러스 포트워스 공항에서 노스캐롤라이나주 샬럿으로 향하는 아메리칸 항공 1774편 여객기에서 소란이 발생했습니다. 해당 비행기에 타고 있던 승객 A씨는 사회관계망 서비스 틱톡에 영상을 올리면서 승무원들이 화장실 문을 잠그고 기내를 뛰어다니기 시작했다라며 기내 앞쪽에 무슨 일이 있는 게 분명했는데 승무원들은 서로 속삭이기만 했다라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A씨는 곧이어 기장이 기내 앞쪽에 문제가 있어 조치 중이고 승객들 모두 자리에 앉아있으라라고 안내 방송을 했으며 비행기는 무사히 목적지에 도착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후 A씨는 비행기가 착륙한 뒤 하차하던 중 입과 몸이 테이프로 묶인 한 여성 승객을 발견했다고 영상을 통해 밝혔습니다. 그가 SNS에 올린 영상에는 한 여성 승객이 테이프로 몸과 입이 결박당한 채 기내 좌석에 앉아있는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결박된 여성은 나는 이 비행기에서 내려야 한다라고 외쳤다고 외신은 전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항공사인 아메리칸 항공 측은 지난 6일 댈러스 포트워스 국제공항에서 샬럿으로 향하던 중 이 해당 고객이 비행 중 앞쪽 탑승문을 열려고 시도했다라며 이를 제지하는 과정에서 이 승객이 승무원을 물어뜯는 등 폭행하고 부상을 입혀 이 같은 조치를 취했다라고 외신에 설명했습니다. 이어 다른 고객들과 승무원들의 안전을 위해 비행기가 착륙할 때까지 그 여성을 통제한 것이라며 착륙 후 승객은 법집행기관과 구금요원에 인계됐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외신은 해당 승객이 이후 현지 병원으로 옮겨졌고 항공사 측이 이 승객을 비행 금지 명단에 올렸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같은 소식이 알려지자 네티즌들은
좀비니 왜 사람을 물어뜯어? 큰 사고 일어날 뻔했는데 조치 잘했네. 결박으로 끝난 것도 다행이다. 진짜 정신 나간 사람이네.
난동 부리는 사람한테는 당연히 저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저 여자 때문에 수백 명 목숨이 위태로워질 수도 있던 건데 항공사가 아주 적절한 조치했네.
비행기는 수많은 사람이 같이 이용하는 수단이고 하늘에서 운행하기 때문에 소란을 피우면 마땅한 조치를 취해줘야 한다고 생각한다.
만약 한국이었으면 여긴 항공사 직원이 무릎 꿇고 빌었겠지. 우리도 본받아야 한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